순천만 스토리입니다. 오늘은 보성 득량만에 있는 공룡알 화석지에 왔습니다. 일명 여기가 공룡 공원입니다. 오늘은 바람도 좀 많이 불고 날씨도 상당히 쌀쌀하네요. 바닷가 쪽 바위에서 공룡알 화석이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화석공원으로 이렇게 꾸며놨습니다. 저쪽에는 낚시할 수 있는 낚시공원을 또 만들어 놨습니다. 오늘이 유난히 물 색깔이 파라네요. 바닷가 쪽으로 이렇게 쭉 바위들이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데서 화석이 발견된 것 같습니다.